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마우스를 샀는데요. 이거거든요. 제가 어제 찍었던 게 날라왔어요. 그것도 올릴 거거든요. 이제 체인지를 한번 해보도록 할 거예요. 일단 제가 쓰던 게 이건데 갈아보도록 할게요. 이거 끼느라 개 멋있어요. 오버치고요. 기다려보세요. 와, 진짜 이거 끼느라 개고생했네. 보시죠. 야, 이거 하면 나도 CPS가? 진짜 내가 개잘 되는데 이거? 이거 내가 개잘 돼요. 님들도 이거 사보자. 그럼 이만.